안녕하세요. 진해마을라디오 월간 권이의 하루 진해 명산 시루봉과 천자봉을 소개할 진행자 제진권입니다. 본 방송은 창원시 진해에서 진행하는 마을 공동체 라디오입니다. 오늘은 시루봉과 천자봉에 대해서 소개해 보겠습니다. 시루봉, 봄에는 진달래, 개나리, 이름도 모르는 꽃들이 아름답게 피어있고 여름엔 우거진 나무가지에 요란스럽게 맴맴맴 울어대는 매미소리, 산새들의 지저김, 가을은 울긋불긋 아름답게 물들어가는 단풍이, 겨울은 하얀 솜털 같은 눈을 뒤집어 쓴 봉우리들이 장관을 이루지요. 곰매라고도 하며 생김이 떡 시루 같다 하여 시루바위라고도 합니다. 신라시대 때는 국태민안을 비는 제사를 지냈고 고종 십일 년에는 명성황후가 왕자를 탄생을 하여 그 이듬해에 세자로 책봉해놓고 세자의 무병장수 다복을 빌기 위해서 시루봉까지 무당을 보내어서 백일치성을 들었다고 전해집니다. 이번에는 천자봉 소개해 보겠습니다. 장천동 뒷산, 높이 오백육 미터, 웅장한 산봉우리로 동북쪽은 웅천 백일마을, 동남쪽은 행암동이 있지요. 또 천자봉 봉우리에서 바라보면 해상은 지중해와 같은 절경이며 풍수설에는 명당이었다고 하며 명나라 태조 주원장에 관한 전설에 의하면 천자봉 부근 연못에 용이 못된 이무기가 마을 사람들을 못살게 굴자 이에 염라대왕이 이무기에게 용 대신 천자가 되라고 권하여 웅천백일 마을의 주씨 가문 아기로 태어나게 하여 이 아기가 뒷날 중국으로 건너가 명나라 태조인 주원장이 되었다고 하며 현재도 웅천백일 관정마을에는 주원장 제실, 즉 제사 지내는 집에서 지성을 드렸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권이의 하루 시루봉 천자봉에 대해서 소개한 제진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